겨우 복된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깊이 새겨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어, 어느 순간에 내가 생각했던 삶과는 다르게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럼 내 뜻대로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로 인해 갑자기 찾아온 힘든 상황이 오게 되면은 우리가 그 상황에 대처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나름대로 내가 열심히 살고 노력하면서 살아왔는데 현실의 상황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그 상황을 어떻게 내가 받아들여야 하는지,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이겨나가야 하는지 막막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떤 티비 프로그램에서 재미난 실험을 하였습니다. 힘든 상황을 겪었을 때에, 힘든 상황을 마주할 때에 당신은 어떠한 행동을 취하십니까? 라는 실험을 한 거예요. 그 중에 어느 부부가 아주 재미난 답을 하였는데요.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힘들 때에 어떠한 행동을 취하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자신의 휴대전화에 있는 아내 사진을 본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묻자 이렇게 대답을 하였어요. 내가 이 사람과 사는데 세상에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아내에게도 동일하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아내도 남편과 같이 휴대전화에 있는 남편 사진을 본다고 합니다. 아내에게도 왜 그렇게 하십니까? 라고 묻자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내가 이것도 사람 만들어서 데리고 사는데 세상에 못할 일이 어디 있나요? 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내 힘으로 감당하기가 힘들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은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먼저 포기하기. 가장 흔히 보이는 대처 방식입니다. 도망가는 것이죠. 그런데 전문가들은 마음의 해방을 주기보다 오히려 고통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또 다른 모습으로는 공격적인 행동을 보인다고 합니다. 뉴스를 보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보복운전이나 층간소음 이런 것, 뭐 고성이나 욕설이나 주먹다툼 이런 것들이 다 여기 공격적인 행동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혹시 여기 속하신 분들 계십니까? 손 한번 들어볼까요? 예, 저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런 것들이 오히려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한다고 해요. 다음으로는 쾌락을 추구한다고 합니다.
뭘까요? 술 마시고 담배 피우는 거, 어, 보상에, 어떠한 보상에 몰두한다고 하는 거죠. 음식을 먹고 쇼핑을 하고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은 적절하게 통제가 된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이를 조절하지 못한다면 또 다른 상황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누구나 힘들고 누구나 고통스러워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 날마다 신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자녀들의 취업이나 자녀들의 결혼이나 말하기 힘든 가정사들로, 또 직장생활 문제나 신앙의 문제들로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마주할 때 그 상황이 누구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된 요나, 그리고 요나로 인해서 폭풍을 경험하게 된 이 사람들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최선을 다해서 그 고난의 시간, 그 어려운 시간을 이겨보고자 하였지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더 흉흉해지는 그러한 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여전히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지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계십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포기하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아니면 쾌락을 추구하면서 그 상황을 넘겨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감당하기 힘들 만큼 상황을 우리가 마주하였을 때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올바른지 우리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인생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마주할 때에 먼저 문제의 원인인 나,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어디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나에게 있어요. 바다가 점점 흉흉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심각해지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아멘. 폭풍을 만난 것이 바로 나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있죠. 사자성어가 아닙니다. 내가 하면 처음 들어보나요, 여러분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것이죠. 그럼 뉴스에도 나왔던 사건인데 어느 마을에 입구에 아무도 쓰지 않은 그런 공터, 공터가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이 공터에 몰래 쓰레기를 버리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한두 명이 와서 쓰레기를 버리다가 이제는 마을 입구부터 공터까지 쓰레기가 가득 쌓여서 외관에도 보기 좋지도 않고 또 악취로 인해서 주민들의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 중에 그 육십여 명이 마음을 모아서 탄원서를 씁니다. 그리고 공터에 씨씨티비에, 공터에 씨씨티비를 달아달라는 탄원서를 내게 됩니다. 구청은 이 탄원서를 받고 나서 씨씨티비를 달았는데 깜빡하고 주민들에게 알려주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씨씨티비를 분석해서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이 누구인지 밝혀냈다고 합니다. 쓰레기를 버린 사람이 스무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열세 명이 탄원서를 썼던 사람들이었어요. 자기들이 쓰레기를 버려놓고 씨씨티비를 달아달라고 탄원서를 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의 문제는 보지 못하고 남의 문제는 잘 본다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을 어렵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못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여전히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문제만 바라보는 것에 익숙한 우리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마주한 상황 속에서 나의 문제는 없는가, 그것을 발견할 때에, 돌아볼 때에 우리는 그 문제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남을 지적하기 전에 나를 먼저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한 남성이 친구들과 한 잔 거하게 하고 집에 와서 씻는데 거울을 보니까 자기가 너무 못생긴 거예요. 순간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펑펑 우는 소리에 놀라서 어머니가 아들을 달래면서 물었습니다. 왜 우냐고, 왜 씻다가 갑자기 우냐고. 그러니까 아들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형은 잘생기게 나와주고 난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줬어? 이게 다 엄마 아빠 때문이야? 라고 신세 한탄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티비를 보면서 묵묵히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그 중학교 과학교사인 아버지가 말을 했습니다. 세포 분열은 너가 했잖아. 스스로 세포 분열된 결과가 그런 걸 왜 우리한테 그래? 너가 잘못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못생긴 건 저의 잘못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름답고 예쁜 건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 노력의 결과예요. 물론 유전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세포 분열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또 다른 이야기예요. 어떤 사람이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똑똑한 아들이 되라고 아인슈타인 우유를 먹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놈이 영 세계적인 인물이 되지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유를 바꿨어요. 어떤 우유로요? 서울 우유. 서울대라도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서울 우유를 먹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학교를 가니까 아, 영 서울대는커녕 아무데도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우유를 바꿨어요. 어떤 우유로? 연세우유. 연세우유를 바꿨어요. 근데 택도 없는 거예요. 택도 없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엄마가 또 우유를 바꿔요. 어떤 우유로요? 건국우유. 건국대만이라도 가라는 거예요. 간절히 말하고 원하는데 이 고등학생이 되니까 아, 이놈 서울에는커녕 이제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우유를 또 바꿨어요. 자꾸 문제가 딴 데 있는데 우유만 바꾼 거예요. 어떤 우유로? 저지방 우유로. 저쪽 지방에 있는 대학이라도 가라고 이렇게 저지방 우유로 바꾼 거예요. 그런데 이, 그렇다면 이제 아들이 정신 차리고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공부를 안 해요. 맨날 놀고 학교를 안 가기 시작해요. 공부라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유를 또 바꿨다고 해요. 매일 우유로, 매일 우유로 바꿨다고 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문제는 나에게 있고 우리에게 있습니다. 상황과 그 환경을 생각하지 마시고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 문제가 그 상황을 만든 게 어쩌면 바로 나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십 년대 초반에 천주교 안에서 시작된 내 탓이요 운동이 있었습니다. 남의 탓을 돌리지 말고 나부터 앞장서자라는 취지에서 그러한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그맣게 시작된 그들의 그 성도들만, 신도들만 시작했던 그러한 운동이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까지 확산되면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여러분, 남 탓만 하는 요즘에 얼마나 이 말이 와닿습니까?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먼저 정직해야 하고 내가 먼저 정의로워져야 합니다. 세상이 어두운 이유는 내가 빛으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어려워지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에 다른 사람을 탓하고 그 상황을 탓하기 전에 나를 돌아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마주할 때에 두 번째로 나를 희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을 희생할 줄 알아야 해요. 여러분, 문제의 원인이 나라는 걸 인정한 후에 그 다음에는 나의 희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십이 절 앞부분을 보니까 요나가 이렇게 말을 해요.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당연한 일입니다. 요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요나가 책임지는 게 맞아요. 그런데 나는, 우리는 요나처럼 행동하지 않다는 게 문제예요. 네 잘못이니까 네가 책임지고 네가 다 해결해야지 라고 우리는 말하지만 정작 내가 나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한다면 절대로 희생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만약 제가 요나라면 나로 인해 불순종으로 인한 결과가 이 폭풍이라면 결코 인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폭풍이 나 때문에 왔다고? 아니, 저 이방인, 이방인 때문이야. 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았기 때문에 벌어진 결과야 라고 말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에 누군가가 그 문제를 지적한다면 맞아요, 내 잘못이에요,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라고 먼저 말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아니 그게 아니라 라고 먼저 말하는 사람들을 멀리 하시길 바랍니다. 전혀 대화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청교도 신학자 존 오웬은요, 자신의 저서 이 죄의 유혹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한 합당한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 죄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합당한 생각, 올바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순종으로 인한 문제가 왜 일어나는지, 왜 상황이 점점 점점 심해지고 있는지 올바르게 생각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나가 자신을 희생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언뜻 보면 이 문제를 파악한 것 같아요. 기독교 변증가 팀 켈러 목사님은 그런 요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나는 상황에 책임을 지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뱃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생겨난 변화다. 이게 무슨 말, 무슨 말일까요? 요나는 여전히 하나님께 화가 나 있습니다. 그럼 폭풍이 불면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회개를 해야죠. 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어떠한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까? 나를 바다에 던지라는 거예요. 죽으면 죽었지 절대 회개를 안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히려 뱃사람들이 선지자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끝없이 경멸했던 그런 이방인인데 지금 행동하는 걸 보니까 오히려 훨씬 더 나아, 나아 보입니다. 요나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라고 이방인들이 먼저 물어봐요. 인격적으로 물어봅니다. 십삼 절을 보면은 힘써 노를 저어 육지로 배를 돌리고자 라고 행동을 취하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구하려고 하는, 자신들이 잘못한 게 아니지만 자신들이 어떻게든 희생해서 그 상황을 무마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더 잘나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할 때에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 속에서 왜 폭풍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부부관계, 그리고 부모와 자녀관계, 성도의 관계 속에서 왜 끊임없이 우리는 폭풍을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까? 여전히 자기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우리의 문제가 타인에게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생각이 깔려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없어요. 자신을 희생하기 시작할 때에 모든 것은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나의 연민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희생과 나의 노력을 통하여서 그 상황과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자기 희생과 자기 반성이 왜 어렵습니까? 그것을 할 때에 우리는 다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에 내 명예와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다 무너지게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인정하지 않습니다. 희생하지도 않아요. 요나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아, 죽으면 죽었지. 안 해. 에이, 모르겠다고 하고 어떻게 합니까? 바다에 몸을 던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요나가 바다에 던져 죽으니라 라고 말씀이 끝나나요? 인생의 결론이 아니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다에 던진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우린 여기서 두 가지 놀라운 상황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뱃사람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서원하고 있습니다. 요나의 던져짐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이 흘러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진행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더욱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이미, 여러분 이 부분에 우리가 밑줄 치, 쳐야 합니다.
도장 쾅쾅. 여러분, 물고기 말고 이미 뭘 예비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는 겁니다. 이미, 이미의 밑줄을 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사, 여호와께서 이미 예비하사, 다 끝난 것 같은 그 순간 속에서 그러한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자신의 인생을 불순종한 선지자로서 바다에 빠져 죽는 그런 운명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목적은요, 요나를 죽이는 것에 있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나가 자신의 잘못을 반드시 뉘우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회복되어서 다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선포하는 그 선지자의 삶을, 사명의 삶을 바라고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벗어나려고 발버둥 쳐도요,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는 다 끝이라고 생각하면서 바다에 빠져서 모든 것을 포기하였던 이 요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신 일이 결코 없습니다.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게 된다면 우리의 생각을 바꾸셔서, 우리의 생각을 고치셔서 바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따-, 따르는 사람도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열심히 믿고 사랑하고 봉사하고 섬겨도 인생의 폭풍은 누구나 있어요. 고통이라고 하는 그, 그것은요, 인생에서 결코 피할 수 없는 필수 불가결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상황이 아니라 나 자신이에요. 내가 어떠한 사람인가? 나는 누구인가? 내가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붙들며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그 환경을 뛰어넘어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나의 문제를 철저히 인정하고 주님 앞에 희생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비하셨습니다. 우리의 고난과 환경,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미 포기하고 낙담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